한국의 한 사막 사극 드라마죠. 사극 드라마 육룡이나르샤에서 나오던 주인공 이방지의 검입니다. 하나는 이제 76인데 보통 것보다 좀 길고요. 이거 자세히 보면 폴딩 스틸로 만들었습니다. 접쇠죠. 그래서 이건 이제 표준 길이라고 하는데, 육룡이나르샤 보셨던 요 방패를 씁니다. 철방패. 마크가 있고요. 손잡이는 가오리 가죽에다가 일본 견사를 가지고, 일본 견사 굉장히 편하죠. 비쌉니다. 또 다른 거는 이방지 검인데 이건 장검입니다. 날 길이 83이에요. 83 정말 만들기 어렵죠. 자, 촘촘한 접쇠입니다. 보이죠? 촘촘한 접쇠와 하몽이 보이고, 이건 날 길이 83에 아주 가볍게 느껴집니다. 세련되고 대나무 한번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엄청 잘 되집니다. 자, 이거 지금 이제 전시한 지 좀 됐기 때문에 220만원 하는 거 하고, 또 하나는 180 넘는 건데, 지금 할인으로 내놨습니다. 휴가 시즌이라 하나는 154만원, 하나는 121만원. 긴 거는 154만원, 짧은 건 121만원입니다. 자, 이번에 요거 이제 원래 이런 거 할인하면 안 되는데 어쩌다 만드는 칼입니다. 네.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우리 고려도검에서 만든 사진 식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할인으로 고려도검 홈페이지 보면 154만원 장검, 126만원 표준검으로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딱 한 자루씩이겠습니다.